세계에서 종교가 없는 사람이 많은 나라 Top10. 요즘은 종교를 갖지 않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죠. 그렇다면 전 세계에서 종교가 없다고 답한 사람이 가장 많은 나라는 어디일까요? 그럼 지금부터 알아볼까요? 10위 우루과이 약 41%. 남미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세속적인 나라죠. 9위 네덜란드 약 44%. 종교보다 개인의 선택을 더 존중합니다. 8위 라트비아 약 45%. 발트 3국 중에서도 가장 세속적인 편이에요. 7위 한국 약 47%. 불과 몇십 년 사이 종교 없는 사람이 크게 늘었습니다. 6위 중국 약 52%. 국가문화적 영향으로 종교 비율이 낮게 나타납니다. 5위 홍콩 약 55%. 도시화가 극단적으로 진행된 사회의 모습이죠. 4위 일본 약 60%. 종교는 있지만 믿음은 생활과 분리돼 있습니다. 3위 북한 약 71%. 국가체제 특성상 종교 활동이 거의 없습니다. 2위 에스토니아 약 60%. 유럽에서도 손꼽히는 비종교 국가입니다. 1위 체코 약 78%. 세계에서 가장 세속적인 나라로 자주 언급됩니다. 한국은 전 세계 기준 7위. 종교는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니까요. 세상을 순위로 보는 채널.
Cha는지식이 전해드립니다.
이런 글로벌 순위가 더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. 세계에서 종교가 없는 사람이 많은 나라 Top10. 요즘은 종교를 갖지 않는 사람들이 점점 늘고 있죠. 그렇다면 전 세계에서 종교가 없다고 답한 사람이 가장 많은 나라는 어디일까요? 그럼 지금부터 알아볼까요? 10위 우루과이 약 41%. 남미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세속적인 나라죠. 9위 네덜란드 약 44%. 종교보다 개인의 선택을 더 존중합니다. 8위 라트비아 약 45%. 발트 3국 중에서도 가장 세속적인 편이에요. 7위 한국 약 47%. 불과 몇십 년 사이 종교 없는 사람이 크게 늘었습니다. 6위 중국 약 52%. 국가문화적 영향으로 종교 비율이 낮게 나타납니다. 5위 홍콩 약 55%. 도시화가 극단적으로 진행된 사회의 모습이죠. 4위 일본 약 60%. 종교는 있지만 믿음은 생활과 분리돼 있습니다. 3위 북한 약 71%. 국가체제 특성상 종교 활동이 거의 없습니다. 2위 에스토니아 약 60%. 유럽에서도 손꼽히는 비종교 국가입니다. 1위 체코 약 78%. 세계에서 가장 세속적인 나라로 자주 언급됩니다. 한국은 전 세계 기준 7위. 종교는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니까요. 세상을 순위로 보는 채널.
Cha는지식이 전해드립니다.
이런 글로벌 순위가 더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.